자, it is thought that. 자, 먼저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죠? 그러니까 that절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As many as 이럴 때는 많게는 숙어처럼 해석해 주는 게 좋겠고요. 많게는 천만 명의 사람들이 may get sick each year from factory contaminated food. 많게는 천만 명의 사람들이 get동사 이 형식이죠. 자, 아프게 된다. 매해 어, 공장에서 공장에 의해 오염되는 음식으로부터. 자, 수동이니까 공장에 의해 오염되는 음식으로부터. 어. 자, 콤마 ing니까 분사구문이 되겠죠? 어, 아프게 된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Costing. 근데 여기가 이제 사형식 동사예요. 경제에 about 대략 two billion two billion dollars 이게 디오의 비용이 들게 하면서 추가적인 의료 비용에서. 여기 cost는 명사예요. 그래서 추가적인 의료 비용, 그 다음에 lost는 이렇게 전치 수식해주는 피피가 되는 거야. 그래서 잃어버려진 생산성. 그러니까 직원이 아파가지고 공장에 못 와. 그럼 공장을 못 돌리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회사에 못 와. 그럼 일을 못 하니까 생산성이 날아가는 거지. 어. 자, 그래서 추가적인 의료 비용과 잃어버린 생산성 그리고 기타 등등에서 경제에 대략 two billion 달러, 달러의 비용이 들게 하면서 많게는 천만 명의 사람들이 공장으로부터 공장에 의해서 오염된 음식으로부터 매년 아프게 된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